대한 고태우 신한뉴스 대표님의 강사 및 인사 말씀이 있겠는데요. 고태우 신한뉴스 대표님을 간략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. 기업 위탁 연수 교육회사인 한국인재교육원과 한국기업문화연구소 그리고 푸른문화교육원에서 근무하셨었고요. 그 다음에 그 대표를 역임했었고 오랜 세월 언론사의 주재기자, 편집국장 그리고 대표를 역임했습니다. 남한산성일보, 경도일보, 시대일보 등에서 근무하셨고요. 현재는 신한뉴스를 창간하여 대표기자와 발행인을 겸하고 계신 고태우 신한뉴스 대표님의 개강사 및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신한뉴스에서 사실 아침대학 토론회를 개최한다고 이렇게 공지가 처음에 나가니까 상당히 조금 의아해하는 분들이 좀 있긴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명칭을 성남 아침대학 이렇게 명칭을 좀 정했었는데 성남이라는 그에 대해서 좀 태클을 거는 일부 언론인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명칭을 이거 뭐 성남시에서 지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또 성남시의회에서 뭐 나름대로 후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그 신한뉴스 자체에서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명칭을 이제 신한뉴스로 변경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지역사회에서 우리가 여러 어떤 토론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뭐 성남시에서 주관하는 거, 또 성남시의회에서 주관하는 거, 또 각 여러 단체에서 주관하는 그런 토론회, 강연회, 뭐 기타 여러 가지 포럼 이런 행사들이 상당히 많은데 제가 이 명칭을 지을 때 상당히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명칭이 좋을까를 고민하다가 그래서 이제 브레인스토밍 기법에 의한 토론회를 한번 진행해보자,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명칭을 브레인스토밍이라고 이렇게 지었습니다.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하는 건 나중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, 제가 예전에 이제 한국인재교육원, 여러분 잘 아시는 뭐 한국능률협회 이런 데 아시죠? 한국능률협회, 생산성본부, 표준협회 이런 기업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컨설팅을 해주는 회사들이 있습니다. 그런 회사의 한 자회사인 그 한국인재교육원이라는 데를 제가 근무를 했는데, 그래서 기업인들을 위한 기업의 신입사원들, 뭐 초급관리자, 중간관리자, 고급관리자들을 위한 그런 연수 프로그램을 예전에는 다 위탁을 했거든요. 지금은 거의가 다 자체에서 그 사내 강사를 양성해서 그 자체 연수원에서 많이 했지만 90년대 2000년 초까지만 해도 그 외부의 위탁 교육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그런 컨설팅 회사에 근무하면서 각종 뭐 BMTP 과정, MTP 과정, 뭐 MDC, 뭐 CTC, 뭐 이런 뭐 SMTP 이런 과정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관리자 과정 프로그램, 뭐 세일즈 과정 프로그램, 그다음에 영업사원에 대한 점두 판매 기법, 그다음 방문 판매 기법, 뭐 롤플레잉 기법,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교육적인 방법이 있는데, 이제 그런 교육을 제가 이제 상당히 오랜 기간 좀 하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런 그 기업인들을 대상으로, 즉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옛날에 여러분 뭐 QC 교육 이런 거 많이 받아보셨죠? QC 교육, 뭐 TQC 교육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품질 관리 뭐 교육 뭐 이런 게 많은데, 뭐 그런 교육을 하면서 이제 불임토의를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불임토의 해서 뭐 옛날에는 제한제도 이런 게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, 그래서 불임토의 하는 기법이 이게 뭐 KJ 기법이라는 게 있고, 뭐 브레인스토밍 기법이라는 게 있고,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그 토의하는 기법들이 여러 가지가 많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브레인스토밍 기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의견을 좀 다양하게 들어서 우리가 뭐 요즘 이제 가학고로 문제라든가 뭐 이 고도제한 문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뭐 일방적인 주장, 즉 이제 전문가들의 주장, 뭐 또 시장의 주장, 뭐 의장의 주장, 뭐 이런 사람들만의 주장이 있는 거지 우리 시민들에 대한 주장이 별로 반영이 안 돼요. 그래서 우리 일반적인 시민들이 가학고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고 또 고도제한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고 이런 것을 좀 자발적으로 좀 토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자, 이렇게 돼서 이 브레인스토밍 기법을 통한 이런 그 토론회를 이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떤 귀한 시간 참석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, 앞으로 이게 이제 해가 좀 거듭될수록 그때그때 주제를 정해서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토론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아침 시간 일찍 오시느라.